야, 성윤아, 나 원랜디 딱 한 판 할 건데 할래?
아이? 어? 나 저기 통화 중인 사람이 있어갖고 거기에 춘향님을 불러도 될까?
누군데? 어, 여기다 불러.
어몽어스 하고 싶다고 형한테 보냈잖아.
여보세요?
그래서 내가 춘향님한테 어제 하셨는데 재밌었냐고 여쭤봤어.
어.
갑자기 춘향님이 사람 모으겠다고. 근데 사람이 안 모인대.
아, 무슨 소리야 진짜. 왜 그렇게 설명하세요? 진짜 어이가 없네.
<laughs> 진짜 저한테 왜 그러세요?
제가 진짜 말 다 들어주고 있는데 왜 그러는지 모르겠네.
그래서 지누님 어몽어스 하실 생각 없으세요?
예? 아, 뭐 갑자기 어몽어스예요.
일단 지누님
예?
응.
선물 보내줬어요.
대박 대박.
똘보기 형.
응?
씨발놈아, 왜 다시 누웠어, 미친 새끼.
<laughs> 얘기가 좀 길어질 것 같아서.
<laughs> 아니, 이거 왜 다시 누웠어, 형.
아, 얘기가 좀
일어나.
진짜 사람 이용해서 누우러 갔네.
길어질 것 같아서.
어쩐지 말이 없더라니.
음.
일어나세요.
아, 일단 똘보기 형도 보내놨어. 여기 같이 있는데 안 보내면 서운할까봐.
나 선물함 확인하는 방법 몰라.
아니 그냥 스팀만 키면 나올 거야.
나 스팀 킬 줄 몰라.
이렇게 하고 어몽어스가 무슨 전염병이야?
나 이러다가 똘형까지 생기고 싶지 않아.
<laughs>
아무튼 춘향님 오늘은 조금 힘들 것 같다 보니까.
이거 뭐.
그쵸?
딴 게임 하자 그러면.
<laughs>
<laughs>
<laughs> 나 아주질 않네.
<laughs> 어?
성윤아, 오늘은 내가 너를 포기를 할게. 넌 오늘 춘향님이랑 같이 게임하는 걸로 하고.
<clears throat>
그래.
어.
스케줄이 이렇게 빡빡하게 있는 줄은 몰랐지.
<laughs>
나도 이렇게 스케줄이 빡빡하게 될 줄 몰랐어. <clears throat> 춘향님 저희 딴 게임 하러 갑시다. 예?
아, 근데 여기 뭐 할 게임 있으면 여기 파티에서 게임 하세요. 제가 빠져드릴게요.
아니요, 아니요.
<laughs> 아니에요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제가 그렇게 말하시면 예.
성윤이 뭐 하려고 있었던 건 아니고요.
음.
그냥 제가 게임 딱 한 판 하자고 불렀던 건데 딱 한 판 하기에 성윤이가 지금 제가 생각했을 때 성윤이는 춘향님이랑 있어야 해요.
전화 받으러 온 거예요.
이건 제가 내린 결론입니다.
<laughs>
저는 제가 방금 결론을 내렸는데 지금 제 결론은 성윤이는 춘향님이랑 같이 있어야 해요.
<laughs>
이거는 변하지 않는 제 결론이에요.
나나? 그렇구나.
예.
<laughs> 오케이.
저는 지금 그러면은 성윤이가 차비님 얘기를 꺼냈으니까 별거 없이 그냥 제가 저기 차비님한테 한번 거절을 당했는데 또다시 저 차비님 붙잡으러 갈게요.
그러면 응. <laughs> 오케이.
제가 원랜디 할 사람이 없어가지고.
예, 형 간 김에 차비님한테도 어몽어스 보내놨으니까 혹시 관심 있으면 연락 달라고 해줘.
어?
그 관심 있으면 보내놓는 거 아니야? 그 서순이 잘못됐다, 성윤아.
아니, 아니, 아니.
아니야, 차비님은 관심 있는 것 같아.
<laughs>
맞아, 찐목록에 있었어.
왜냐하면 내가 일단은 말을 슬쩍 했을 때 약간 마음이 있는 것 같달까? 어몽어스는 이야기 안 했는데 게임 하실래요는 물어봤. <laughs>
아니, 이 사람들 모을 때 뭐해 하고 이렇게 부르지 말고 뭐가 있는데 무엇을 할래라고 이렇게 물어보는 게 어떨까 싶어요, 춘향님. 예?
뭐 해? 하고 답장 왔으면 지금 있는 거니까 일단 전화를 해서 이야기를 해야지.
<laughs> 없는 사람 부르진 않았잖아.
<laughs>
있는 사람만
씨발 태극권 고수들밖에 없네 요즘.
<laughs>
어. 아니 저희 가보겠습니다.
그러면은 내가 오늘 게임 거기 두 명 같이 할 거 추천해주고 선물해줄 테니까 해주면 안 돼?
<laughs>
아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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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왜?
<laughs> 안돼.
아 왜?
전 피곤해서. 예.
아, 나 이거 금방 금방 끝나는 걸로 해줄게.
<sighs> 안 돼요.
뭔데 혹시 공포 게임 이런 건 아니죠?
어 맞는데.
어머.
아 공포 게임은 제가 진짜 안 돼요.
<laughs>
아 안 되는데.
그 파시피라는 게임이 나왔는데
아 그거 춘향님이 했잖아. 그쵸?
맵이 두 번째 맵이 나왔어.
아 맞아. 2 번째 맵 나왔다더라. 농장 맵.
어. 난 그래서 둘이 오늘 그거 해도 괜찮다고 생각해.
그거 4 명이서 하는 거잖아. 그 4 명이서 하는 거 아님?
저
어머 딱 맞네.
네. 네 명이서 하실 거면은 제가 또 두 명을 추천을 해드리죠 또.
<laughs> 아니, 아니야, 아니야. 어머 딱 맞네.
아, 저거 10,000원 벌어야 돼요.
<laughs>
지금 오늘은 안 되고 10,000원 벌어야 돼서
아 까비.
아니 춘향님.
제가 10,000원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.
아니 춘향님은 근데 공포게임 같이 하는 그 약간 멤버자 파티가 있잖아. 아이 안 되네.
응?
춘향님이 약간 공포게임 같이 하는
그러면은
아니야. 나 2번 할게.
파티가 있어. 아 아야 <laughs>
연기할 수 있지. 원래 마인크래프트 상황극 하는 사람들은 게임 처음 하는 것처럼 할 수 있어.
오 <laughs> 너도 맨날
지금 시청자를 속인다는 겁니까?
아니지.
속이잖아.
연기하는 거지.
<laughs> 춘향님 어디 말을 그렇게 하세요. 맨날 속이다니요.
아니면은
저 속인 적 없어요.
아니면은 성윤이랑 춘향님이랑 하기 좋은 둘이서 하기 딱 좋은 게임이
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아니. 아니, 아니, 아니.
기다려봐. 나 찾아볼게. 둘이서 하기 되게 좋은 게임. 어! 둘이서 위어 히어 해주라.
아유 제가 그 게임을 이미 해 버려 갖고.
그거 위어 히어 시리즈 3개 있어.
아 했을걸요 제가?
다 했어 셋 다?
2 개 아이 이 2 였나 그걸 했었는데요.
그러니까 3개 있어 시리즈. 위어 히어, 위어 히어 2, 위어 히어 투게더.
춘향이
어 그거 어디서 들어봤는데. 아 그거 완전 오래 걸리는 거 아니야?
짧게 걸리는 게임 원하세요? 그러면 또 있죠.
네. 네. 네.
아 이게 뿡이님이 자마해 가지고 7, 8 시는 힘들 것 같은데.
아 그럼요, 그럼요.
아, 1시간 정도 분량이면 될까요?
아 한 1 시간은 괜찮죠. 한 1 시간에서 3 시간까지는 이해할게요. 뿡이님이 3 시간 정도 시간 내주신댔거든요.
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진짜요?
<laughs>
그럼
<laughs> 아니 제가 자러 갈 시간이 3 시간 정도만 남았다고 그 편한 거를 그 3 시간 동안 시간을 할애하겠다고 한 건 아닌데.
네네네.
그
3 시간 뒤에 자러 간다는
<laughs>
위어 히어 시리즈 3시간 아니면 깨는데?
건 <unintelligible>
그 마지막 시리즈 아니면 3시간 아니면 깨요, 그거.
아 그래요?
네.
거짓말이에요. 저 We Here 2 나나양이 했을 때 4 시간 걸렸어요.
아니, 그러니까 내가 위어 히어를 3시간 걸려서 했었고, 위어 히어 투게더를 5시간 걸렸고, 위어 히어 2를 3시간 걸렸어.
그거 지누님이 똑똑해서 그런 거 아님?
아니, 이거는 어차피 둘이서 맞춰서 하는 건데 제 파트너는 3번 다 템템버린이었어요.
어.
아하.
<laughs>
저는 템템버리님의 선이라 생각해요. 되게 좋은 파트너 만나셨네요.
아니 템템버린이 머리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냥 둘이 말하는 표현 방법이 존나 달라서 둘이 서로 이해 존내 안 돼 진짜.
예. 저도 이해 안 돼요, 저기.
근데 그 이해 안 되는데 3시간 안에 하더라. 나 그때 뭔 얘기 들었는 줄 알아?
무슨 얘기?
나보고 씨발 뻐꾸기 성대모사를 해보래.
<laughs> 아 그래서 했음?
노력은 했죠.
<laughs> 진짜 웃기네.
뻐꾸기 성대모사 하려고 노력은 했었어. 근데 그게 잘 안 되더라고.
<laughs> 노력한 게 웃기네.
<clears throat> 자, 아무튼 예, 아니에요. 저희 그냥 롤 어때요? 롤 오버워치도 괜찮고.
아니 나는 둘이 오늘 위어이어2 하면은 성윤이 유튜브 각이랑 춘향님 유튜브 각 달달하게 잡힐 거라 생각하는데?
아니 제가 갑자기 피곤이 갑자기 졸음이.
그럼 일어나.
맞는 말이긴 해.
<laughs> 자면 일어나야지.
일어나야지. 아니 그러면은 성윤아, 내가 이렇게 할게.
아, 어?
그러면은 너 위어이어 투게더 한 거야?
뭐.
위어이어 2 한 거야?
one은 안 했어. 두 번째 걸 했고.
세 번째 건 했어?
안 했어.
세 번째 거는 오래 걸리니까 그러면은 내가 이거를 게임을 사주려고 했는데 안타깝게 위어이어는 원래 무료 게임이거든.
어.
이거 원래 무료 게임이라 가지고 자 여기 링크 줄 테니까 우리 재밌게 플레이했으면 좋겠어.
이거는 한글 없지 않아요?
사주려고 했는데.
저 이 1은 플레이를 했거든요.
아 그래요?
아이고, 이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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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.
그러면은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이거 한글이 없지 않아요?
제가 위어이어 투게더라고 3를 사드릴게요.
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
이거는 근데 조금 걸려요. 이거 5시간 걸렸거든요 저?
아이, 안 돼요. 저.
그럼 형이 2 시간만 억지로 참아 봐요.
<laughs> 안 돼요.
괜찮아요. 제자만이니까.
성윤이 이 시간에
<laughs>
<laughs>
방송 켜가지고 <laughs> 방송하면 되겠다.
아니요, 저 방송 안 킬래요.
아 왜요?
저 잘 자고 잘 일어나고 싶어요.
<laughs>
<laughs> 저 오늘 휴방해서 내일 방송해야죠. 네?
휴방했어요?
예.
그럼 방송 켜야겠네.
휴방에, 그러니까 오늘 휴방 날이라고요.
<laughs>
저 쉬는 날이었다고요, 쉬는 날. 네? 수요일 날 쉬고 분리수거하는 날이에요, 오늘.
그러면은 이거는 나중에 그러면 둘이 나중에 하는 걸로 하고 아침 방송쯤에 이거 둘이 하는 걸로 하고.
아, 아침에 또 추장님이 주무셔. 아이고, 이런.
아니야, 아니야. 나 요즘 낮에 자.
<laughs> 그 낮에 이제, 그건 낮에 없으시는 거잖아요.
아니 2 시에서 한 6시 사이까지만 없으니까.
아이고, 제가 방송을 앞으로 2시에 켤 거라서.
그 전후로 해.
<laughs>
9 시부터 하면 되지. 9 시부터 2 시까지 해.
아, 방송을 2시에 켤 거라고요.
그거 하고 키래.
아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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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하고 그냥 녹화만 하면 되네.
그거 하고 켜.
<laughs>
아, 어지러워.
씨발 가불기 대전이네.
아, 너.
어디 보자. 아니면은 내가 둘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게임이 뭐가 있을까?
아이, 둘이 할 거였으면 거의 다 했지. 나도 추행님도 저 방송 오래 하셨고 나도 저 결국 나온 게임 했으니까.
너 바이패드 했어?
그게 뭔데?
다 안다면서. <laughs>
그게 뭔데?
<laughs> 아까 그거 지누 형이 시청자 참여를 했던 게임인가?
어.
아, 그럼 내가 이거 다 버려갖고.
너 그럼 슈퍼바니맨 했어?
그거 했었어 걸? 아, 이거 한 기억이 있는데?
나 안 했어.
아, 그건 그거.
괜찮아. 내가 안 했고 기억이 잘 안 나니까 안 한 걸로 쳐. <laughs>
아, 그거 옛날에 예리티님이랑 했다. 예리티랑.
그러면은 너 노 히어로즈 히어 했어?
<laughs> 아, 그건 안 했어.
이것도 협동 게임인데 난 둘이서 협동하는 거 보고 싶어. 재밌을 것 같아.
아, 협동 안 돼. 아니야, 아니야, 안 돼. 협동이 안 돼.
난 둘이서 협동하는 거 되게 기대돼. 너무너무 설레.
춘향이 슈퍼마니맨 하죠. 안 그래도 슈퍼마니맨 할까 했는데.
확실해요?
아, 확실해요. 게임 있으시죠?
아니요. 또 뿡이님 원하면 바로 사면 되죠.
슈퍼머니맨은 게임 한 명만 있으면 돼요.
아.
이거 로컬 멀티 게임으로 알고 있는데?
아니, 아, 이번에 아예 온라인 멀티 생겼어요, 지누님.
그래서 온라인 멀티 안 돼서. 아 그래?
예.
그렇대요.
그럼 사면 되죠, 뿡이님. 뿡이님이 원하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예, 이거 제가 사드릴게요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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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춘향이 저한테 어몽어스 사주셨잖아요.
아니에요. 그 가격이 몇 배를 뛰어가지고.
와 씨발 10배짜리 게임인데?
<laughs>
그렇네. 이거 왜 이렇게 비싸졌냐? 원래 10,000원 안 했는데 이거?
<laughs> 가격이 10배로 뛰었네.
<laughs> 아, 이게 멀티 생기면서 비싸졌네. 아, 춘향님 왜 나 춘향님 스팀 신청 안 돼 있지?
무슨 소리야. 제가 게임을 보냈는데.
그렇네. 아, 찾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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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았다.
<laughs>
뭐 했으니까 설치하세요.